하면서 여러 가지로 참 이 구두를 신을 일이 많은데요. 제가 최근에 정말 놀라운 구두를 만났습니다. 아무리 서 있어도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이 무게중심이 뒤로 가지 않고 앞으로 가지 않고 바른 척추와 또 우리 몸의 균형을 만들어준다는 도도 워킹 고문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기능성 신발 명품 인증을 받으실 박영설 고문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모님은 평생을 신발 연구 개발을 하신 공적과 특허, 그리고 신발 논문의 성과를 통해서 국민 건강에 기여하는 신발을 연구 그리고 상품화하여 글로벌 시장에 적합한 우수 상품으로 인정받으셨습니다. 네, 우리 고모님께 직접 우리 신발에 관한 간략한 소개와 또 우리 수상 소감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그 도도워킹의 그 창시자 박영설입니다. 제가 한 37년 동안 오직 한 신발만 연구한 이유는 그 바른 자세, 그다음에 그 건강을 위해서 그 논문도 쓰고 그래서 출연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작년서부터 어떤 그 결심을 맺게 된 게 뭐냐면 저희 신발을 신기만 하더라도 자세와 근육이 이렇게 향상되는 거를 좀 말과 그게 다 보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신발을 앞으로 좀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명품 명인 인증회에서 수상하신 박영설 도도워킹 고문님이십니다. 네, 저처럼 아나운서 활동을 하거나 또 모델로 또 서서 오래 일하시는 직업분들의 전문가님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명품 수상에 가신 박영설 고문님 다시 한번 수상 축하 말씀드립니다.